고요한 새벽이었다. 아직 도시가 잠에서 깨어나지 않은 시간, 라디오 주파수만이 유일하게 살아 숨쉬며 새벽 도로를 질주하는 운전자와 밤샘 근무자의 귓가를 어루만지고 있었다. 마이크 앞에는 반세기 넘게 대중음악의 정상에 군림해온 살아있는 신화, 가황, 가황, 나훈아가 앉아 있었다. 그의 입이 열리는 순간 대한민국은 그대로 정지했다. 그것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한 시대의 아이콘이 던진 계산되지 않은 듯한 이 한마디는 시간을 왜곡시키는 블랙홀처럼 과거와 현재를 충돌시켰고 세대라는 벽을 소리 없이 허물어뜨렸다. 스태프들의 손가락은 키보드 위에서 얼어붙었고 녹음실 유리창 밖의 작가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실시간 문자창은 초당 수백 개의 물음표로 폭발했다. 김용빈이 대체 누구인가? 가황이 인정한 목소리는 어떤 것인가? 새 차. 이게 무슨 일인가? 대한민국 전체가 일제히 한 무명 가수의 이름을 검색하기 시작했다. 그날 라디오 부스는 역사가 새로 쓰이는 현장이었다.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선 시간을 몇 해 전으로 되돌려야 한다. 나훈아의 작업실 가장 깊숙한 서랍, 그곳에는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한 채 잠들어 있던 악보 한 장이 있었다. 한지 위에 부두로 눌러쓴 제목, 달빛에 그대. 달빛과 강물의 서정, 끝나지 않은 사랑을 노래한 이 곡은 나훈아 스스로 내 목소리가 감당하기엔 너무 여리고 순수하다고 판단해 수십 년간 봉인해 둔 비운의 걸작이었다. 악보 위에는 세월의 먼지만이 소복이 쌓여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운명 같은 새벽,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훈아의 책상 위 모니터에 낯선 썸네일 하나를 밀어 올렸다. 조명이라고는 형광등 하나뿐인 허름한 지하 연습실. 기타 하나를 품에 안은 이십 대 청년이 노래를 시작하자 화면은 순식간에 고독한 흑백 필름처럼 변했다. 이름조차 생소한 김용빈. 하지만 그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순간 나훈아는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다. 낡은 진공관 앰프를 통해 흐르던 잡음이 일순간에 정화되는 듯한 태생적으로 슬픔을 머금은 맑고 깊은 울림. 그것은 오래된 가곡처럼 품격 있으면서도 한여름의 소나기처럼 거침없이 심장을 파고들었다. 가황은 홀린 듯 플레이 버튼을 밤새도록 눌러댔다. 재생 막대는 새벽 두 시를 훌쩍 넘도록 같은 구간을 반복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직감했다. 봉인된 악보 달빛에 그대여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목소리는 온 세상을 뒤져도 오직 저 목소리뿐이라는 것을. 망설임은 사치였다. 그는 동이 트기도 전 직접 김용빈의 작은 소속사로 전화를 걸었다. 이 사람, 나훈아입니다.
그 친구와 작업 한번 합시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지축을 흔들 역사는 그렇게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되었다. 며칠 후 한강변의 한 스튜디오에서 세기의 만남이 이루어졌다. 가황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동경하던 우상 앞에 선 신인의 순수한 긴장감이 스튜디오의 공기를 팽팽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이 떨리는 손으로 헤드폰을 잡고 마이크 앞에 섰다. 그리고 첫 소절을 뱉어냈다. 첫 번째 테이크가 끝나자 믹싱 콘솔 앞에 앉아있던 베테랑 엔지니어는 넋을 잃었다. 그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방금, 방금 그것이 마스터입니다. 더 이상의 녹음은 무의미했다. 아니, 신성모독에 가까웠다. 단 한 번의 시도로 완벽을 넘어선 영혼의 소리를 담아낸 것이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나훈아의 서정성과 현대적인 스트링 편곡 위를 흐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산산조각 냈다. 녹음 파일은 일사천리로 마스터링을 거쳤고 발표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음원 플랫폼은 활화산처럼 불타올랐다. 발매 스물네 시간 만에 스트리밍 일억 회 돌파. 아이돌 팬덤의 막강한 화력도 발라드 황제들의 음원 파워도 이 기적의 노래 앞에서는 추풍낙엽이었다. 힙합, 댄스, 록, 발라드 모든 장르의 차트 최상단에 달빛에 그대여가 깃발처럼 꽂혔다. 나훈아의 라디오 발언은 이 불길에 기름을 부었다. 새 차라는 키워드는 모든 온라인 커뮤니티를 장악했고 단순한 음원 수익의 상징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다. 해당 자동차 회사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달빛 에디션 한정판 모델을 긴급 출시했고 판매 시작과 동시에 서버는 가볍게 다운되며 그 열기를 증명했다. 광풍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번져나갔다. 영국의 저명 음악지 엔엠이는 K트로트의 새로운 중력이라는 표현으로 이 현상을 심도 있게 조명했고 스페인의 플라멘코 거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국에서 온 이 목소리는 기타 한 대로 태평양을 건너왔다는 감상평을 남겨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 모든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서 정작 김용빈은 화려함에서 한 발 비켜나 있었다. 그는 다시 연습실 피아노 앞에 앉아 조용히 다음 멜로디를 흥얼거렸다. 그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단 한 줄의 글, 선배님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다음 무대에서 더 깊숙이 노래하겠습니다. 는 그에게 겸손왕이라는 별명을 안겨주었고 팬들은 그를 광관 대신 헤드폰을 쓴 진짜 프린스라 부르며 열광했다. 나훈아의 새 차를 뽑았다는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나 자랑이 아니었다. 그것은 먼지 쌓인 악보를 세상 밖으로 꺼내어 후배에게 기꺼이 내어준 거장의 통 큰 인정이었고 자신의 유산을 뛰어넘을 재능의 출현을 알리는 장엄한 선포였다.
그는 자신의 명성이 아닌 후배의 목소리가 만들어낸 선물을 온 세상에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다. 한 문장으로 대한민국을 멈춰 세운 그 사건은 한 명의 스타가 탄생하는 과정을 넘어 세대와 세대가 어떻게 서로를 존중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내는지를 보여준 한 편의 드라마였다. 누군가는 이를 세대교체라 부르고 누군가는 신구 공존의 쇼케이스라 칭한다. 어떤 이름이든 본질은 하나다. 진짜 음악은 나이를 구분하지 않고 시간을 뛰어넘는다는 것. 그래서 오늘도 나훈아는 새로 뽑은 그 에메랄드 블루 세단의 창문을 내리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또 다른 젊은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이다. 머지않아 또 한 명의 거장이 흐뭇한 미소로 말할 그날을 기다리며.